둘째인 한유란
네.
거제시청 한유란 장사입니다.
장사인데, 하여튼 한유란 장사가 지금 최근에 아주 씨름 정말 빠른 스피드, 또 공격 방어 모든 것이 완벽한 것을 갖고 있는
2019년 올해 펼쳐졌던 설날장사 씨름대회에서
네.
한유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번에 타이틀을 차지하고요.
첫 판을 좀 내주고 말았어요.
2017년도에 거제시청에 새롭게 둥지를 틀었습니다.
선수 일로 보면 안 돼. 절로 봐. 상체 똑바로 해. 양 선수.
거제시청의 윤경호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1대0으로 청사파 안산시청 이연우 장사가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세워. 섰.
거제시청 같은 경우는 이제 단체전 준결승에도 진출해 있는 상황입니다.
펴. 펴. 온대 들어와. 준비.
자, 두 번째 판.
온대 들어와. 형 잡아.
자, 몸 당기기.
다시 한번 몸당기기 시도 빠져나왔습니다.
자, 안다리.
안다리 시도 밀어치기! 안다리 이은 밀어치기 한유란 1대1입니다.
자, 우리 여자 선수도 이제 단수 가지고 상대 중심을 못 쓰러뜨리거든요.
네.
홍사파를 거제시청 한유란 선수가 안다리 이은 밀어치기를 성공시키면서 한 판을 만회합니다.
방같이 안다리를 완벽 허리삿발 등삿발을 잡고 안다리 인 밀어치기.
양점수 1대1이 됩니다.
자, 잘 삿발을 당겨 붙였죠.
예. 첫 판과는 다른 양상을 보여줬는데 아주 적극적으로 들어갔고요.
자, 등삿발을 잡으면서 당겨 붙여서 안다리, 그 다음 당겨 붙이면서 그대로 밀어치는 한유란 장사의 모습.
예. 그렇습니다.
자, 저 같은 스피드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우리 여자들의 기술이 그만큼 향상되었다는 것이거든요.
예. 한유란 장사가 원래 밭다리가 아주 좋은, 기술이 좋은 선수인데 안다리 들어가면서 밀어치기로 두 번째 판을 챙겨갔습니다. 1대1이 됐습니다.
자, 일단 뭐 안다리나 밭다리 한 가지만 잘하면은 다리 기술은 다 호미걸이나 다 잘할 수 있어요.
예.
발에 지금 아주 최고급 칩이 달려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그만큼 이제 선수들이 이 감각적으로 상대를 아주 잘 제압할 수 있다는 건데요.
네, 첫 번째 판은 청사파를 뺀 안산시청 이연우 장사가 장기전 자세에서 후려치기 오십에 이은 순간적인 몸당기기 뒤구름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뭐 홍사파의 한유란 장사는 지난 설날 때 생애 첫 꽃감에 등극하고 본인이 씨름이 어느 정도의 적응이 되었냐고 물어봤을 때 그때 70%가 적응되었다 그랬는데 이제 뭐 한 80% 적응되었는지
자, 두 번째 판은 홍사파를 뺀 거제시청 한유란 장사 장기전 자세에서 안다리에 이은 밀어치기를
예.
100% 된다면은 뭐 완벽한 것이고,
성공시키면서 한 판을 만회했습니다. 양선수
네.
그러나 70%만 적응되었다 그래도 대단한 거죠.
1대1이 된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판.
그동안 뭐 씨름을 하기 전에는 한 유도를 한 7년간 했던, 그러니까 기본 체력이 유도를 해서 다져졌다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장사 타이틀을 올해 처음으로 따게 됐는데요. 또 장사를 따게 되면 타이틀을 이제 가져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자신감이 붙는 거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다 뭐 씨름 아닌 다른 운동도 아닌 일반 학문에도 한번 정복하고 나면은 자신감이 붙게 되죠.
네. 그렇죠. 세 번째 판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판.
승자가 결승 진출. 자, 움직여 봅니다. 삿발을 놨습니다. 이연우 장사 삿발을 놨고요.
자, 밑으로 파고드는 이연우.
다시 잡습니다.
자, 세 번째 판 역시 1분의 경기 시간입니다. 경기 시간 20초 경과.
자, 한유란 장사도 이연우 선수가 지금 머리를 지금 상대 어깨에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전 두 번째 했던 기술은 먹혀들지 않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 당겨 붙여서 뭐 잡치기나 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정말 막막하죠.
네. 계속 아래쪽을 파고들고 있는 이연우 장사예요.
남은 시간 20초.
자, 한유란 장사가 한번 왼쪽으로 흔들어 봤습니다.
자, 여자 씨름은 1900 우리 대한조선씨름협회가 창립된 게 1936년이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여자 씨름이 1937년에 했던 그 기록물이 지난번 구례 장사 씨름대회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다가 이제 최근 여자 씨름이 경기화가 된 지 이제 11년 차를 맞이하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활성화가 계속 되고 있고요. 여자 장사들이 탄생을 하고 있습니다.
호 경고 장전.
어느 한 선수 하나 쉽게 승부를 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한유란 선수가 경고를 하나 받았어요.
세 번째 판 역시 1분의 시간.
자, 우리 민족의 혼, 민족의 정기가 담겨 있는 씨름 아닙니까?
네.
우리 씨름이 정말 씨름인의 날이 우리 대한민국 국회를 통과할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예.
그것이 통과한 지가 8년 차. 또 그리고 지난해에는 아프리카에서 우리 또 유네스코에 등재되지 않았습니까? 남북 공동으로요.
그렇습니다. 예. 안산시청의 이제 조경덕 감독의 모습이 잠시 비춰졌고요.
30초의 연장전 경기가 펼쳐지는 세 번째 판 경기.
여자 씨름이 유네스코 등재하는데 우리 대한민국의 씨름이 등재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했어요.
자, 남북이 공동 등재된 데는 사실 1년 먼저 우리보다도 북한이 먼저 신청을 했거든요.
네.
그러나 그 조건이 남녀가 다 함께 할 수 있는 종목이래야 된다.
그렇습니다.
북한도 뭐 같이 그때는 했지만 이렇게 우리와 같이 경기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는 우리 여자 씨름이 한몫을 했는 것이 이런 10년에 넘는 다진 내공의 힘이 보태졌기 때문에 세계 문화유산으로 인정을 받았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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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류 무형 문화유산 대한민국 우리 씨름입니다.
온대 들어와. 미 온대 들어와.
연장 30초 세 번째 판 1대1입니다.
돼야 돼.
자, 들배지기를 시도하는 한유란.
자, 먼저 들어봤어요. 한유란 좌우로 흔들어 봅니다.
자, 이제 한유란 선수는 30초 연장 동안 먼저 공격을 해서 승부를 지어야 됩니다.
30초의 연장전 경기.
예. 여기서 배지기 들어갑니다. 밭다리 시도, 그러나 다리 들어가지 못했고요. 남은 시간은 13초. 자, 배지기 밀어치기. 이연우. 상대 배지기가 들어왔습니다만 밀어치기로 뿌려치기 들어갔습니다.
자,
이연우의 승리로 2대1 결승에 진출한 선수는 안산시청의 이연우 장사입니다.
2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한유란 선수는 경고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임박하니까 무리하게 들어가서
결정전에 진출합니다.
네.
뭐 이연우 선수의 그건 사실 그거는 완전한 배지기도 아니고 뭐 어중뚱하게 들어갔어요.
네.